안녕하세요. 모바일 그림 에세이 색깔을 모았더니 인생이 되었다의 홍미옥입니다. 지난 시간엔 봄이 가는 게 아쉬워서 미모사 꽃그림을 그려봤어요. 오늘 7강은 물방울입니다. 영롱하고 또르르 흘러내릴 것만 같은 물방울이요. 설마 벌써부터 에이 내가 어떻게 물방울씩이나 그려? 하시면서 정지 버튼 누르시는 분 계시나요? 그건 아니될 말씀이고요. 알고 보면 의외로 쉬운 게 물방울 그리기입니다. 여러 가지 기법이 있지만 우리는 오늘도 역시 제일 쉬운 걸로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물방울 그리기 전에 우리도 잘 아는 물방울 화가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이 작품은 많이들 보셨고 잘 아실 겁니다. 바로 물방울의 화가라 불리는 김창열 화백의 그림입니다. 화가가 물방울로 세계를 평정한 데는 아주 재밌는 일화가 있어요. 젊은 시절 파리에서 그림을 그리던 김창열 화백은요, 아주 가난한 예술가였어요. 월세가 싼 곳을 찾아 정착한 작업실은 다름 아닌 마구간. 음습하고 춥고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질이 좋은 캔버스를 살 수 있는 형편도 아니었겠죠. 그는 마대자루에다가 그림을 그리곤 했는데요. 그 마대자루마저 재활용을 해야 될 형편이었어요. 자기 전 이 마대 포유에다가 물을 흠뻑 뿌려 놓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이미 굳어진 물감을 걷어내기가 쉽고 그 후에 다시 그릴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새벽에 일어난 화백이 미처 마르지 않은 마대자루의 물방울에 아침 햇살이 반짝하고 비치는 걸 발견합니다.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때부터 그리기 시작한 물방울이 전 세계를 감동시키면서 오늘날 물방울의 화가라고 불리고 있죠. 제주도에 가면 이렇게 김창열 미술관이 있습니다. 물에 투영된 화가의 삶을 보는 듯한 감상을 가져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주 흑돼지를 맛있게 드셨다면 다음 코스는 김창열 미술관입니다. 아시죠? 그렇다면 우리는 물방울을 모바일로 그려보겠습니다. 한때 회자되던 그 물방울 다이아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남몰래 흐르는 눈물방울이라고 생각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건망증을 달고 사는 중년들이 그리기에 아주 제격인 드로잉 앱이라 제가 주로 이걸 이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건망증과는 아무 상관없는 반짝거리는 초딩부터 젊은 친구들도 좋아하는 앱입니다. 앱 여시고 캔버스는 무난하게 정사각이든 직사각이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정사각을 한번 했어요. 자, 그리고 이왕이면 흰 바탕보다는 엷은 색깔을 깔고 한번 물방울을 그려보겠습니다. 엷은 색깔을 깔 때는 한꺼번에 칠하는 이 페인트통을 한번 부어봐야 되죠.
오늘은 연보라 한번 해볼게요. 톡 찍어주세요. 벌써 캔버스가 연보라빛 캔버스가 딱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 위에다가 레퍼런스 한 장 올리고요. 레이어 한 장이요. 제가 이렇게 말이 자꾸 꼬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따라서 그릴, 아까 순서 번호까지 적힌 그런 사진이 있었죠. 그 레퍼런스 참고 사진을 불러옵니다. 갤러리에서 자, 이거예요. 이렇게 보고 여기 순서대로 돼 있으니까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뭐 쉽게 그려집니다. 브러쉬는 연필도 좋고 에어브러쉬 혹은 잉크펜도 무난합니다. 저는 잉크펜 가늘게 조정을 해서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레이어 한번 올렸죠. 꼭 이것도 확인하세요. 그리고 여기 나온 그림처럼 저희도 한번 파란 물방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동그랗게 그려봅시다. 뭐 너무 동그랗게 안 그리셔도 돼요. 그렇지 않아도 신경 쓸 일이 많은데 뭐 형식에 구애받는 거는 좀 그렇죠. 그리고 여기처럼 똑같이 네, 하얀색을 한번 여기다가 이쪽을 이렇게 한번 칠해 볼게요. 여기처럼 이렇게 이렇게 가는군요. 흰색이. 그 다음에 자, 여기서도 나이프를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점차 그라데이션을 만드는 건. 그 다음에 파란색은 이쪽에서부터 또 진하게, 제일 진한 색은 제일 안쪽에 이렇게 가장자리에 이렇게 초승달처럼 한번 이렇게 그려봐 주시고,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이제 조금 밝게 색깔을 그라데이션 시키면서 한번 이렇게 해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나이프로 문질러 줍니다. 나이프로 문지르니까 뭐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좀 생기고 있는 것 같죠. 계속 색을 좀 얹어 줄 거예요. 그렇다면 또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어차피 주어질 건데 왜 이렇게 색을 겹쳐 칠하고 또 칠하고 그러느냐. 색이 모이다 보면 겹쳐지고 색깔이 더해가면서 색감을 발견하게 되고요. 그 속에 나타난 우리들 시간도 함께 모여 있는 거죠.
여기에서 제일 진한 색으로 그렇죠. 가장자리를 이렇게. 물방울이 사실 동그랗지는 않아요. 동그랗진 않으니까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자연스럽게. 김창열 화백도 동그란 물방울은 잘 안 그리시죠? 그 다음에 자기가 좀 여기에서 내가 넣고 싶은 파란색이 있다, 이쁜 색이 있다 그러면 여기다가 또 좀 이렇게 해주시고, 이번에는 에어브러쉬로 한번 좀 다듬어 보겠어요. 이렇게 살짝 다듬어 볼게요. 이렇게 다듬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인 빛을 줘야 돼요. 빛은 여기서 흰색으로 착 이렇게 줍니다. 빛을 주고 여기도 빛을 약간 이렇게 주고 살짝, 네, 나이프로 이렇게 좀 문질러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를 그려야 이게 완성이 되는 건데요. 요 가장자리를 조금 진하게 가운데에다가 밝은 색 혹은 여기에 좀 약간 비치는 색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물방울이 완성됐어요. 자, 눈 감겨 주시고 이거는 멀리서 얼핏 보시면 이게 물방울이지 뭡니까? 혹시 속으로 이게 실화냐 하고 감탄하고 계시는 거 맞죠? 본인이 그리시면서. 이게 재미가 붙었다면 색색으로 물방울도 한번 그려보세요. 신비한 보랏빛 물방울, 뭐 자수정이라 생각해도 되겠고요. 바탕색이 비치는 물방울 또 시도해 보시고, 그 다음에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스칼렛의 눈동자 같은 초록색으로 물방울 한번 그려보세요. 참 예쁘더라고요. 아니면 이건 10캐럿짜리 물방울 다이아다 하고 생각하시면서 그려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이런 그림들은 자랑이 필수입니다. 친구나 자녀들에게 한번 보여주셔야죠. 이게 내가 그렸다고. 하지만 슬쩍 빨리 보여주셔야 됩니다. 오래 보면 이게 물방울이야 하니까 언뜻 봐야 물방울입니다. 익숙해질 때까지는 그렇게 하세요. 김창열 화백이 반했다는 새벽빛을 머금은 물방울. 여러분들은 오늘 모바일 물방울에 반하셨습니다. 이제 사인하시고요. 사인은 저도 오늘은 좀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간단한 소회를 적어보시고 싶은 분은 레이어 한 장 올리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림도 그리고 미술 이야기도 하는 우리 모바일 그림 그리기 재밌으셨나요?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